북한의 언행이 한계를 넘어서면서 그동안 공들여온 남북관계의 여러 추측과 우려들이 나오고 있다. 지난달 삼십일일 한국 내 탈북자 단체에 의한 대북 전단 살포는 사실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올해만 네 번째였고 이천십칠 년 오십팔 회, 이천십팔 년 십오 회, 이천십구 년 십일 회였다. 현 정부 들어 감소 추세에 있지만 이천십팔 년 남북군사합의 이후에도 간헐적으로 이루어졌다. 그렇다면 북한은 왜 이 시점에서 전단 살포를 이유로 남북관계를 적대관계로까지 새삼 강조하며 단절하는 수순을 밟고 있을까? 북한은 지난 사일 예상치 못했던 김여정 제일부 부장의 담화와 그 다음날 통일전선부 담화, 그리고 대내용 관영 매체인 노동신문과 우리민족끼리 등의 대남 매체를 총동원해 대내 선동 및 대남 비난을 의도적으로 강화했다. 그리고 육 일 대규모 군중 집회 확산을 통해 내부 결속을 도모하는 가운데 구 일에는 남북관계를 적대관계로 전환한다고 선언하고 행동으로 들어갔다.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김 제일부 부장과 김영철 당중앙위 부위원장이 팔 일 대남사업부서와 회의에서 지시를 내렸다며 유월 구일 열두 시부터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통해 유지해오던 통신연락선, 남북 군부 사이의 통신연락선, 남북통신시험연락선, 노동당 중앙위원회 본부 청사와 청와대 직통통신연락선을 완전 차단, 폐기하게 된다고 밝혔다. 또한 이 두 사람이 대남 사업을 철저히 대적 사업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다고 전했다. 지난해 이월 이른바 하노이 노딜 이후 북한식 대남 책임 전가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이다. 북한이 선언한 대로 이미 남북한의 모든 통신선을 차단했고 다음으로는 금강산 관광 폐지, 개성공단 완전 철거, 남북공동연락사무소 폐쇄, 남북군사합의 파기 등의 수순을 밟을 듯하다. 북한 내 핵심 실세로 행동하는 김 제일부 부장과 정찰총국장을 맡았던 김 부위원장이 앞장서고 있다는 점이 향후 남북관계에서 심상치 않은 우려를 자아낼 것이라는 데 무게를 실어준다. 돌이켜보건대 김정은 정권은 집권하자마자 핵무기를 소형화하고 이를 운반할 수 있는 다양한 탄도미사일을 완성했다. 특히 이천십칠 년 십일월 말까지는 제일 단계로 직접 미국 본토를 위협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완성한 결과 사상 초유의 미북 정상회담이 두 차례나 성사된 바 있다. 이른바 이전에 가지지 못한 아이씨비엠 보유로 미국을 협상의 장에 나서게 한 것으로 북한은 인식하고 있다. 북한은 하노이 노딜 이후 지난해 오월부터 지난 삼월 말까지 십일 개월 만에 사종의 신형 전술미사일을 완성하고 실전 배치에 들어갔다.
이는 제이 단계 고도화 과정으로서 요격이 어려운 신형 전술미사일들이 한국군과 주한미군을 볼모로 잡을 수 있는 주요 위협수단이라는 실체도 이미 드러난 바 있다. 북한이 금번에 선언한 남북관계 단절과 적대관계로의 전환은 하노이 노딜 이후부터 충격적 실제 행동 새로운 전략무기 정면 돌파를 연이어 운운하며 돌파구를 찾던 차에 행동으로 나온 전형적인 책임 전가식 충격요법의 하나이다. 이러한 북한의 행동은 대부분 내부 요인으로부터 기인하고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한다. 제재에 따른 경제 및 외환난과 설상가상으로 덮친 신종 북한의 자력갱생과 리더십의 한계를 한층 가중했기 때문이다. 칠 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정치국 회의에서 자립경제 및 평양 시민들의 생활보장을 강조한 것도 이를 방증한다. 물론 이러한 요인은 모두 핵무력 고도화에 올인한 패착에서 기인한다. 역사적, 경험적으로 북한은 대남 또는 대미 책임 전가를 통해서 어려움에 봉착한 자신들의 내부 문제를 타개하는 데 능숙함을 보여주었다. 그것은 불완전한 체제 유지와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반복될 수밖에 없는 북한만의 현실이기도 했다. 그러나 시기에 따라 북한이 처한 대내외 상황과 여건은 항상 달랐고 이에 대처하는 방법도 달랐다. 이번에는 북한이 이미 핵무력 고도화로 강화한 핵억제력과 협상력을 바탕으로 자신들이 상황을 주도하고 있다고 과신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남북관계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방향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있다. 북한 통일전선부가 담화에서 남측이 골머리가 아파할 일판을 벌여도 할 말이 없게 될 것이라는 책임 전가식 속내 표시는 단순히 대화를 위한 신호로 쉽게 여겨서는 안 될 이유이기도 하다. 예상컨대 북한은 제재 해제를 위해 신형 잠수함에서의 북극성 마이너스 삼형 발사는 물론 이미 완성한 신형 전략 미사일과 북한판 이스칸데르, 에이태킴스, 초대형 방사포 등의 전술 미사일을 전개하고 미본토와 한국 및 주한미군을 동시에 압박하는 이른바 한미동맹의 전략적 선택에 영향을 주기 위한 명백한 위협까지도 배제할 수 없다. 북한식 새로운 전략적 강압에 한미동맹이 철저히 대비해야 할 시기가 도래할 수 있다. 이러한 미국과 한반도라는 양방향에서의 동시적 위협은 한미동맹의 전략적 행동에 갈등을 유발하고 한편으로는 한국 합참과 한미연합사의 공동위기관리에 혼선을 주는 데 집중될 수도 있다. 현재 한미동맹의 취약점은 누구보다도 북한이 가장 잘 간파하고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정부와 국방부는 정무적, 전략적 차원에서 남북관계 악화 방지를 고민하면 될 것이고, 합참과 전선 지역을 담당하는 작전사 요원들은 군사적 전술전기가 발휘하도록 대비하면 된다. 특히 합참과 한미연합사 간의 긴밀한 정보 공조와 공동정보 판단, 공동위기관리 매뉴얼 숙달 연습과 Fight Tonight 전투 준비 태세 점검이 긴요한 시기이다. 중장기적으로는 적시 적절한 수의 대북 억제력 현시와 유비무환의 정신만이 오직 우리 군의 존재 이유를 뒷받침할 것이며 국민의 신뢰만이 군을 강하고 군대답게 만들 것이다. 김영철의 시간이 불길해 보이는 이유. 김영철의 재등장은 의외였습니다. 이 년 전 평창의 겨울에서 시작된 남북관계의 봄이 신기루가 되고 마는 상황 속에서 또 다시 주연으로 화려하게 부활한 김영철. 오일 담화를 통해 오빠 김정은과 어깨를 나란히 할 실력자의 위치를 과시한 김여정의 모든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필자의 눈에는 돌아온 탕자 김영철의 눈길이 갑니다. 다시 김영철의 시간이 온 것에 대한 불길한 예감과 함께 말이죠. 구일 조선중앙통신사 보도의 한 대목입니다. 팔 일 대남사업부서들의 사업총화회의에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김영철 동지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일부 부장 김여정 동지는 대남사업을 철저히 대적사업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배신자들과 쓰레기들이 저지른 죄값을 정확히 계산하기 위한 단계별 대적사업 계획들을 심의하고 우선 먼저 북남 사이의 모든 통신 연락선들을 완전 차단해버릴 때 대한 지시를 내렸다. 이번 사태 속에서 김여정은 대남사업 총괄을 맡고 있다는 것이 새롭게 확인됐습니다. 통전부 대변인 담화를 통해서였죠. 동시에 지난해 이월 하노이 노들이 책임을 지고 통전부장 자리에서 물러난 김영철 부위원장이 남북관계 긴장 조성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장금철 통전부장의 이름이 어디서도 언급되지 않은 것과 대조됩니다. 한직으로 좌천되기 전까지 김영철은 남북관계는 물론 북미관계에서도 미스터 Everything 격이었습니다. 역사적인 두 차례 북미 정상회담 성사에 큰 역할을 했는데 이천십팔 년 유월과 이천십구 년 일월에는 백악관을 찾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면담하기도 했습니다.
이천 년 조명록 자수 이후 십팔 년 만의 일이었죠. 평창올림픽 당시에는 폐막 행사 참석을 위한 북측 고위급 대표단 단장 자격으로 서울을 찾았습니다. 육로를 통해 군사분계선을 넘는 방식이었는데 보수 진영의 엄청난 반발을 불렀던 사건으로 기록됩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평양 옥류관 식사 자리에서 우리 재벌 총수들을 향해 냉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느냐고 망발을 내뱉었던 리선권 당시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위원장이 동행했습니다. 사실 막말의 역사는 김영철의 리선권보다 길고 화려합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조선중앙티비에 출연해 인민군 최고사령부 대변인 명의로 정전협정 백지화를 선언하면서 누르면 발사하게 돼 있고 불바다로 다 번지게 돼 있다는 이른바 불바다 발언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목함지뢰 도발 직후에는 평양에서 오리발 기자회견을 자처해 확성기 방송이나 비라, 살포는 값비싼 징벌을 받게 될 것이라는 위협을 하기도 했죠. 칠십사 세의 김영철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남북회담에서 잔뼈가 굵은 백전노장입니다. 김일성, 김정일을 거쳐 김정은에 이르기까지 김씨 일가 삼 대에 걸쳐 충성한 경력을 자랑합니다. 탈북 외교관 출신인 고영환 전 국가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은 본명인 김동수 대신 가명인 김영철을 사용했는데 김일성과 독대한 뒤 아예 김영철이라는 이름으로 개명하면서 탄탄대로를 걸었다고 설명했습니다.